안녕하세요. 뿌뿌르뿌뿌뿌 뿌뿌르뿌뿌뿌 색소폰을 너무 사랑하는 자반자반 콩자반입니다. 하! 제10회 CBS 아마추어 색소폰 콘테스트가 드디어 개최됩니다. 찬송가 연주로 진행되는 이번 대회는 찬송을 사랑하는 아마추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온라인 예선과 2차 예선을 거쳐 11월 대망의 본선이 진행됩니다. 뜨거운 감동과 예배의 회복을 가져올 이번 대회에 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CBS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반주기 전문 업체 엘프와 함께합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려요. 함께하자반.